도루왕 김일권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요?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투수 볼베.
마운드에 김진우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높은 볼! 타자가 헛치고 말았습니다. 헛스윙. 삼진, 삼진, 삼진아웃!
이번 승부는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
쳤습니다. 일 루 쪽 땅볼. 수비수 슈퍼캐치 잡았습니다.
저런 플레이에 팬들이 야구장에 오는 거거든요.
아, 잘 골라냈네요. 볼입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삼 루, 삼 루수, 삼 루수. 따라가서 잡아냅니다. 타석에 김종국 선수입니다.
빠른 발과 센스 있는 수비를 보여주는 김종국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삼진, 삼진, 삼진아웃!
이번 승부는 이순철 선수. 유일하게 내야 외야 모두 골든글러브를 받은 선수죠. 해태 전성기를 이끌었던 선수입니다.
쳤습니다. 파울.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가 배트를 멈췄습니다. 볼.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스트라이크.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했습니다. 스트라이크. 바깥쪽 낮은 코스로 타자의 배트가 닿지 않았습니다. 헛스윙.
이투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타자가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때렸습니다. 멀리 갑니다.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높은 볼.
장효조 선수, 과연 이 선수를 어떻게 요리하느냐가 오늘의 승부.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타자가 볼을 골라냈습니다. 투수 코치가 마, 마무리 고우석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현존 최고의 fireballer 고우석 선수가 경기를 마무리 지러 올라옵니다.
저 공에 속으면 안 되죠. 스윙.
좌타 최고의 스나이퍼 장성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몸쪽 높은 공, 타자가 건드리지 못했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지금은 무조건 비슷한 대한민국 최초의 오타니 투수 십 승 삼 할 타율을 기록한 대한민국 최초의 투타 경업 선수 오리궁뎅이 김성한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양팀 공수 교대하고 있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스트라이크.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가 배트를 멈췄습니다. 볼. 공이 너무 빠졌습니다. 타자가 잘 골라냈습니다. 타자가 볼을 골라냈습니다. 아쉽네요. 타자가 공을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투 스트라이크에서는 기다리면 안 되는 거거든요.
때렸습니다. 멀리 갑니다. 좌익수가 따라가면서 잡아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투수공을 제대로 받아치네요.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감독이 고시 마무리 고우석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현존 최고의 fireballer 고우석 선수가 경기를 마무리 지러 올라옵니다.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아웃.
이 투수 이번 공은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타자가 공을 헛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너무 큰 것만 노리면 안 되죠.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아, 볼을 휘두르나요? 쳤습니다. 잘 맞은 공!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담장 너머로 갑니다.
이 선수 그래도 쳐줄 때는 쳐주는 선수거든요. 정말 귀중한 홈런입니다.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한참 빠진 공에 헛스윙을 합니다. 공을 그냥 흘려보냈고 스트라이크 됩니다. 안쪽 낮은 코스. 타자의 스윙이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헛스윙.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몸쪽 꽉 찬 볼에 스트라이크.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냈습니다. 볼입니다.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냈습니다. 볼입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슈퍼캐치 잡았습니다.
오늘 정말 멋진 수비를 보여줍니다. 대단해요, 이 선수.
감독이 고심 후
선동열 선수, 타자들 과연 제대로 공략할 수 있을까요?
공이 너무 빠졌습니다. 타자가 잘 골라냈습니다. 수비수가 플라이 경기 종료됩니다.
결국 승부가 나네요. 양팀 선수들, 또 감독, 그리고 야구팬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